네, 지금은 이 교시 어, 미적분 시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문제풀이를 할 건데 조금만 할 거예요. 아주 조금만. 어, 지난 시간에 십사 번까지 풀이를 했고요. 오늘은 십오 번하고 십육 번 남았습니다. 이 두 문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십오 번. 설마 이 두 문제만 하고 끝이겠어? 맞지? 그래 봅시다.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이 있는데 얘를 우리가 n등분하여 우리가 나타낼 거래. 각 변을 n등분했을 때 생기는 정사각형의 개수를 우리는 에이엔이라 하고, 어, 그랬, 그리고 뭐야? 한 변의 길이가 n분의 일인 정사각형의 꼭지점의 개수를 비엔이라 한다. 자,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두 개로 나눴다 쳐봐요. 무슨 말인지 봐야지. 이분의 일로 이분의 일씩 이분의 일씩 하니까 사각형이 몇 개가 됐냐면은 밑변이 두 개고 높이가 두 개인 형태가 되겠더라고. 그래서 여기에 에이투가 되겠죠. 그러면 얘는 에이투. 어. 에이투는 얼마냐면은 밑에 두 개, 위에 두 개에서 총 네 개. 네 개의 사각형이 될 거고, 그러면 비투는 봅시다. 사각형의 꼭지점이잖아. 맞지? 그랬을 때 꼭지점이라 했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가 됩니다. 아홉 개가. 아홉 개가. 얘는 아홉 개인데 하나, 둘, 세 개 곱하기 하나, 둘, 세 개에서 어떻게? 삼 곱하기 삼 하니까 얼마? 구가 되겠다. 그럼 하나만 더 해봅시다. 얘를 여기 있는 것도 반, 여기 있는 것 반, 여기 반, 여기 반. 즉, 사분의 일로 쪼갰더라. 사분의 일로. 그러니까 뭐야? 에이 사. 사각형에 있어. 정사각형에 있으면 하나, 둘, 셋, 넷. 밑에 네 개. 하나, 둘, 셋, 넷. 위에 네 개. 사 곱하기 사에서 얼마? 열여섯 개가 되고. 어, 잘 안 보이죠? 열여섯 개. 그렇게 계산할 수 있지? 그 다음에 B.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개가 돼요. 스물다섯 개. 얘는 오 곱하기 오에서 스물다섯 개가 돼요. 봐봐. 선생님, 그게 어떻게 스물다섯 개인지 오 곱하기 오인지 어떻게 아시나요? 우리가 네 개가 만들어질 때는 선이 몇 개 필요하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필요해요. 세로선이 다섯 개고 가로선이 다섯 개야. 근데 점이라는 건 뭐야? 꼭지점이라는 거는 선과 선분이 만나서 생기는 게 점이더라는 얘기야. 그렇지? 그러니까 선 다섯 개와 선 다섯 개가 이렇게 크로스돼서 이렇게, 이렇게 크로스, 이렇게, 이렇게 크로스 되니까 선과 선이 만나더라, 선과 선이 만나더라, 선과 선이 만나더라, 선과 선이 만나더라는 얘기야. 그래서 선의 개수 곱하기 선의 개수가 뭐야? 꼭지점의 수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우리가 문제를 만들어 보자는 얘기야. 자, 그랬을 때 n분의 일 했을 때라고 했으니까 에이엔은 여기 n등분 하면은 그만큼의 개수대로 사각형이 가로 세로만큼 생기다. 얘는 n제곱이 되겠더라. 그럼 bn은 어떻게 되니? 선은 한 개가 더 많아지니까 어떻게 돼? n 플러스 일 곱하기 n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더라. 그러면 n 플러스 일의 제곱 형태가 되겠더라. 자, 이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분의 비엔은 이라고 했으니까 에이엔 뭐니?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제곱분의 n 플러스 일의 제곱입니다. 이렇게 되겠지. 맞나요? 어. 그럼 밑에도 이 차, 위에도 이 차, 위아래가 차수가 같으니까 얘는 수렴하더라. 그 값은, 그 값은, 그 수렴 값은 뭐다? 이 차의 계수, 최고차의 계수다. 여기 밑에는 일이고 여기는 일이잖아. 그래서 일분의 일에서 얼마? 일이더라. 일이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됐나요? 십육 번. 어머, 안 지웠네?
자, 십육 번. 자연수 n에 대해서, 자연수 n. 자연수 n에 대해서, 자연수 n이고요. 그 다음 뭐야? 점 이엔, 영을 지나는 이엔, n, 아, 이엔, 영을 지나고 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n에 접하는 직선의 y절편이, y절편이 이거다라고 합시다. 그랬을 때, 어, 극한값을 구해라. 문제를 한번 볼게요. 그러면 일단 영, 영이고 이 지금 원 자체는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n이니까 얘는 뭐냐면 음, 삐뚤해. 영, 영 여기를 원점으로 하고 반지름이 n인 요런 원이에요. 그럼 여기서 접한대, 접하는데 우리가 자연수 n이라 했으니까 이엔 자체는 양수가 될 거야. 그럼 이쪽이 될 거란 말이야. 이엔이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지만 자연수 n이라 했으니까 이엔은 여기 어디쯤에 있으면 이런 형태가 되거나 이런 형태의 우리가 접선이 될 거야. 이런 형태가 될 거라 아니에요. 그래서 이 점이 뭐냐면 이 점이 이엔이 될 거고, 이엔이 될 거고, 이때 y절편이 에이엔이라 했는데 우리가 밑에 보세요. 단 에이엔은 영보다 크다. 그러니까 어떻게? 여기가 에이엔이고 우리가 얘기하는 직선은 요 직선이 될 것이다. 됐나요? 어. 자, 그랬을 때 요 놈이 이 n 값에 따라서 달라질 거냐? n이 어디에 있으면 더 낮아질 거고, 이렇게 하면 더 높아질 거고, 이렇게 변화하는 게 될 거라는 얘기야. 그랬을 때 뭐 구하라는 것을 구하는 건데, 어, 지금 포인트는 이거야. 접한다라는 거. 접한다라는 게 포인트면은 우리가 어떤 원과 음, 직선이 접한다라고 했을 땐 두 가지 방법을 우리가 풀었던 것 같아. 첫 번째는 접한다니까 우리가 판별식 D 대입을 하여서 x랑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n이라는 이 식과 y는 어쩌고저쩌고 셜로셜로 이런 식을 가지고 대입을 했어요. 대입을 했더니 x제곱 플러스 뭐 x에 대한 이차항에 대한 식으로 됐고, 그 식을 어떻게 접하니까 판별식 d equal 영이라고 해서 문제를 풀었던 방법이 있어요. 어, 이런 방법이 있었고, 두 번째 방법은 두 번째 방법은 뭐냐면 접한다라고 하면은 어떤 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비교를 했을 때 이 원과 원과 직선 사이, 이 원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라는 게, 거리 D라는 게 어떻게 접할 때에는 반지름과 동일하더라라는 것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었어. 그래서 판별식 썼을 때는 우리가 이 차 방정식에서 썼으니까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퀄 제로라는 걸 이용해서 썼을 거고, 이걸 했을 때는 우리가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었더라. 어떻게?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씨라는 이놈과 어, 점, 우리가 엑스 원, 와이 원이라는 점을 진, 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것은 어떻게 됐냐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루트 씌우고 거기에 절대값인데 어떻게 이 점을 대입한 a 엑스 원 더하기 b 와이 원 더하기 c, 요게 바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이더라 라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우리가 문제를 풀 수 있지만 우리가 이 놈 자체가 좀 더 쉬울 거야. 다르게 직선이 얘가 이 엑스 플러스 삼이다 뭐 이런 식으로 수로 주어져 있다면 이렇게 대입해서 문제를 풀어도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이 직선 자체도 우리는 알 수 없어요. 그럼 이 직선에 대해서도 우리가 계산을 하고 그 다음 그 놈을 또 다시 y에 대해서 변형을 하여 그걸 다시 대입한 다음 정리한 다음에 판별식을 쓴다? 너무 오래 걸린다는 얘기야. 계산이 복잡해. 그러다 보면 그 가운데서 틀릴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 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도록 할 겁니다. 알겠죠? 음, 그럼 봅시다. 이 직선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면 우리가 아는 건 이 원과 접한다라는 거. 기울기 압니까? 몰라요. 기울기는 알지 못해요. 그렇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이 점을 지난다라는 걸 알 수 있잖아. 그럼 이거 봅니다. 어떠한 직선이, 직선이 저 점을 지난다라고 얘기했을 때 다시 어, y는 에이엑스 어, 이런 이런 일반적인 거에서 우리가 평행이동을 하잖아. 그래서 평행이동 플러스 b라는 것을 만드는데 이런 형태로 일 차 어, 함수를 만드는데 직선을 만드는데 우리가 하나의 지나는 점이 있다라면은 이걸 이용해서 바로 풀 수가 있더라. 어떤 어떠한 한 직선이 한 직선에 엑스 원, 와이 원을 지난다를 지나는 직선은 y 마이너스 와이 원 a의 x 마이너스 엑스 원이 될 것이다. 이 점을 지나기 때문에 대입하면 우리가 성립을 해야 돼. 그래서 y 대신에 와이 원을 집어넣으면 와이 원 빼기 와이 원이니까 영이 될 거고, x에다 엑스 원을 집어넣으면 엑스 원 빼기 엑스 원에서 영, 영은 영이다 라고 하는 식이 성립하기 위해서 이러한 식을 만들 수 있겠더라 라는 거. 기울기가 우리가 뭐 변할 수 있으니까. 맞아? 어. 그러면 이것을 이용해서, 요 놈을 이용해서, 요 놈을 이용해서 우리가 지금 이 빨간색 선이 어떤 놈인지 모르겠지만 대략적인 계산할 수 있겠어. 어떻게? y 마이너스 영은 뭐 기울기 몰라요. k x 마이너스 이엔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 그럼 영이니까 얘는 사라질 거예요. 그래서 y는 케이엑스 마이너스 이엔케이 이렇게 되겠죠. 음. 그러면 우리가 점과 직선 사이를 쓰기 위해서 이렇게 바꿔볼까요? 케이엑스 마이너스 y, y가 넘어왔어요. 마이너스 이엔케이는 제로더라. 그럼 얘와 원점 영, 영 사이의 거리를 구해야 되잖아. 그럼 어떻게 되니? 케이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일 분의 영, 영을 집어넣으면 절대값의 마이너스 이엔케이. 얘가 거리잖아. 접한다 했으니까 반지름의 길이랑 똑같더라. 반지름 꼭 n제곱이죠. 맞죠? 어. 반지름 얼마? n이랑 동일하더라. 그럼 이거를 풀겠다는 거야. 이거를. 이걸 왜 푸냐면 지금 봐봐. 에이엔에 대한 식을 알아야 되잖아. 에이엔에 대해서 알려면은 이 식에서 기울기만 알면 되는 거야. 이 식에서 기울기. 왜? 요놈 자체. 요놈 자체가 뭐니? 에이엔이잖아. 와이절편이잖아. 그래서 우리는 요거를 풀어보겠다고. 요거를. 자, 밑에 분모에 루트가 있으니까 양, 양면 자체를 전체를 제곱해버릴게요. 전체를. 그러면 밑에는 어떻게 되냐면 케이제곱 플러스 일 루트가 벗겨질 거고요. 어차피 절대값을 제곱하는 자체가 양수가 되니까 위에는 사 엔제곱 케이제곱 이 엔제곱 이런 형태가 될 거야. 그럼 지금 우리가 k를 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곱하면 사 엔제곱 케이제곱은 엔제곱 케이제곱 더하기 엔제곱 이렇게 될 거예요. 됐지? 여기서 엔제곱이 전부 다 있으면 엔제곱, 엔제곱, 엔제곱 나누면 그리고 케이제곱 넘어가면 사 케이제곱 마이너스 케이제곱이니까 삼 케이제곱이 일이 되고 케이제곱이 삼분의 일이니까 케이는 플러스 루트 삼분의 일 또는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이 될 거야.
그런데 여기서 보세요. K는 기울기잖아. 지금 우리 빨간색 선이라면 감소하는 그래프. 맞지? 감소하는 거니까, 감소하는 거니까 K 값이 뭐다? 양수 아닌 음수가 되겠더라. 그럼 여기 있는 거 다 됐네요. 여기 있는 거. 에이엔은 마이너스 아까 이엔케이. 요게 y절편이잖아. 그럼 여기다 k 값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얘 유리화하면 어떻게 돼요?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삼. 이렇게 되니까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될 거고요. 그 다음 어떻게 돼? 삼분의 이 루트 삼 이렇게 될 거야. 됐나요? n 맞았죠? n. 그러면 마지막 봅시다. 뭘 구하라? Limit n 플러스 일분의 에이엔이니까요. Limit 여기다 보이지? n 플러스 일분의 이거 그대로 올라가는 거야. 삼분의 이 루트 삼 엔 일 차 일 차니까 답은 나왔죠. 얼마? 이렇게 계수를 가지고 판별하자. 됐나요? 그래서 십육 번이 약간 여러분이 고등학교 일 학년 과정을 제대로 하지 않았다면 어려웠을 거예요. 왜? 요 내용 때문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그 다음에 접한다. 요 개념, 요 개념을 어렸을 건데 한번 다시 하시고, 여러분이 문제를 풀다가 모르는 개념, 예전에 배웠던데 잘 기억나지 않는다 그러면 그 파트만 다시 돌아가서 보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음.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남은 시간은 우리가 복습하세요. 앞에 부분 진도가 우리가 솔창이 빠르게 왔어. 우리가 빠르게 왔기 때문에 여러분이 놓치고 간 부분들이 있을 거야. 그 부분들 앞에 있는 문제를 다시 풀어보면서 여러분이 복습을 하고 모르는 개념에 대해서는 언제든지 질문하기 바랍니다. 알겠죠? 어, 끄고 공부하셔도 되고 그냥 뭐 켜놓고 공부하셔도 됩니다. 여러분 자유니까 일단 중요한 거는 남은 시간에 복습을 하여 앞부분, 지금 우리가 한 단원이 끝났는데 이 부분까지의 내용을 어, 한 팔십 퍼센트 정도라도 이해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